네, 이런 문제가 일단은 빨리 풀릴 거라는 기대는 접으시고요. 구하는 게 뭔지 확인해 보면 됩니다. 구하는 게 F1, F2, F3 값이죠, 결국에는. 네, 구하는 거 확인하고 조건 가나다를 살펴보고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보는 겁니다. 일단은 다의 조건 삼각형 OAB의 넓이가 50보다 작다. 이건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좌표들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죠. 이를 이용해서 삼각형 OAB의 넓이를 구해보면은요. 2분의 3의 n승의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고 그 값이 50보다 작다니까 우리는 이와 같은 부등식을 만족하는 조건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F1, F2, F3의 값이니까 즉 F1에서의 A, B의 순서쌍을 만족하는 개수 또는 F2에서의 A, B의 순서쌍을 만족하는 개수 또는 F3에서의 A, B의 순서쌍을 만족하는 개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거는 A, B예요. N이 아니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아, 내가 N을 하나씩 정해가면서 A, B의 순서쌍을 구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N은 1부터 시작을 해봤어요. N은 1일 때요. 일단 기역 가조건에 의해서 3a 플러스 2b가 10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요. 나조건에 의해서 b가 로그 2의 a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식 두 개가 나옵니다. 이를 만족하는 순서쌍을 구하기 위해서 a의 범위를 하나, 하나, 하나씩 정해가면서 b의 개수를 구해봤어요. 그랬더니 n은 1일 때는요. 이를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 즉 f1의 값이 99개가 나왔어요. 자, 이번에 n은 2일 때로 한번 볼까요? n은 2일 때는요. 가의 조건에 의해서 9a 플러스 2b가 100보다 작다라는 조건과 b가 로그 2의 a 이하라는 조건 두 가지 또 하나 나오게 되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a의 범위에 따른 b의 값을 구해주고요. 그래서 순서쌍 a, b의 개수, 즉 f2가 19가 나오게 됩니다. n은 3인 경우에는 좀 더 간단해졌어요. 가조건에 의해서 27a 플러스 2b가 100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게 되고 b가 로그 2의 a 이하니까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가 두 가지밖에 나오지 않죠. 네, n은 4일 때도 해보면요. n은 4일 때는 조건 가나다를 만족하는 a, b의 순서쌍의 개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n은 1일 때, n은 2일 때, n은 3일 때만 구해보라고 한 것 같아요. 이제 이걸 더하면 답이 되겠죠?